2019 HOT6 PKL Phase 1 3주 2일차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의 박성현이고요. 도움 말씀에 게임 전문가 김동준, 김주수 해설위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레인저스 거기다 헌터스가 나오는데 헌터스가 여기서 반등에 성공하면서 예전에 헌터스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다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조끼는 안 입었거든요, 지금.
네, 둘, 하나, 와! 아, 뒤에 세 명이었어요.
성장.
네.
자, 이군의 막내 선수까지 정리가 됐고 젠지가 이번 싸움에서 이기나요?
와.
젠지
한 명.
자,
교전에서 한번 이겨서 점수 획득해야 될 텐데요.
네, 두 명 남았어요 이제 A군.
에스더가 먼저 기절시켰고요.
자, 수류탄이랑 화염병도 보였는데요.
네.
네, 태민.
와우! 태민! 자, 이 싸움에서는 압도하는데요.
오?
한 명 남았습니다.
A군을 한번 이겨보나요? A군을 한번 이겨보나요?
각 남았어요. 각 옆구리! 와!
아, 젠지.
아, 에스더 태민!
네.
아, 맥조라가 죽은 건 좀 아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예, 한 명 죽고 4점 얻었으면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선수들이 올 때까지 버텨야죠.
한 명 도네요. 한 명 돌아요. 돌아요.
고각 수류탄?
다른 선수 있죠?
내리막인데요. 아,
팔라스.
이게 확킬까지 냈습니다.
아, 예.
와우!
나베가 에이모?
라베가 에이모 지금 제대로 당하고 있네요.
네.
그렇죠.
예.
지금 마울 선수 지금 남아있거든요.
자,
마울, 벨로 하나씩 주변 보고 있거든요. 총소리
아, 예.
하나 잡아주고.
마울.
그리고 아, 펠로 하나 남았는데요.
와! 아, 이거 기다리고 있었고 저기 넘어편에 벨로요.
그리고 이 와중에 예.
여기 벨로!
오, 예.
벨루아.
라이거 잡아내고요. 오, 제스도 잡혔네요.
여기의 싸움은 이제 사실상 승리와는
뒤잡으러
네.
조금 멀어지는.
왔어요. 와, 벨로아.
아, 예.
그래도 4점.
석 선수가 좀 멀리서 지원
네.
네, 여기가 협소해서 수류탄 제대로 들어가기만 하면
들어가네요. 오.
와,
예.
와, 석 체력 빠졌어요.
체력 절반.
예.
네, 체력 좀 데미지가 좀 들어갔고요.
네, 저기 창문으로 이제 넣기.
가네요, 가네요.
자, 연막탄 이용해서 진출하고.
와.
예, 아쿠아5 가요, 가요.
자, 이걸 가요?
와, 굉장히 공격적인데요.
자, 옆에 붙었는데 이걸 진입하는 걸 잘라줘야 되는데
이걸 가요. 와, 넣어줘요,
진짜.
수류탄 던지려고 하죠.
넣어줘요, 넣어주면 아, 터지네요.
와, 수류탄! 와, 밖으로 넘어갔어요.
나와요.
그리고 자, 왼쪽 각, 왼쪽 각.
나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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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죠.
와,
아, 석.
아, 석 위키드.
석. 그러나 석도 기절.
네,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자, 아, 백업 해주는 거 보세요.
자, 이번 싸움 중요하거든요.
지금
예.
히카리 오고 위키드가 원거리에서 지원.
각도 계산 완벽했습니다.
예.
자, 이 주도권을 잡아야 능선 싸움 가장
어우!
이스코도 기절, 이스코도 기절.
유리하게 끌고 가죠.
피오가 그 살린 선택합니다. 여기 살려요. 자, 살리는 거. 안 와요 지금.
아, 위키드가 옆.
와! 위키드 이 위치에서 진짜 집요하게 잘 결어.
위키드.
그러나 벤츠 가서 히카리 기절.
네, 저격수.
자, 벤츠가 여기서 위치 꿰었습니다.
자, 봐주고 위키드만 끌어대면 되거든요. 와, 디토네이터 무너지나요?
결과적으로 무리수가 된 것 같은데요.
네, 던지고 가네요.
수류탄! 아, 이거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위키드. 근데 수류탄, 와!
네, 아! 와!
이게 들어가요? 이게 들어가요?
자, 위키드.
와. 근데 디토네이터는 다 죽긴 죽었어요.
위키드, 예, 위키드 잡혔어요.
예.
자, 이러면 들어가서 살리면 벤치가 와
벤츠가 와서 살리겠죠? 아니, 그러니까 수류탄 잘 들어가고 막 이런 건 맞는데,
네.
마무리가 안 됐잖아요.
예, 결국 예, 디토네이터 전멸이에요.
와,
사실 여기서 오래 못 견딘다고 보는
그러나
예,
게 맞아요. 예.
네, 벤츠.
야, 벤츠,
벤츠.
네,
그리고 엑시드 선수가
예. 와, 알파카
와, 알파카
예.
3명 기절.
예.
트리플,
와, 크랭크.
수류탄 초대박.
와, 크랭크까지.
수류탄 초대박.
자, 출발해도 이거 차량 터질 가능성이 농후하죠, 이거.
네, 자, 레인저스가 터져요.
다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자, 내렸어요, 내렸습니다.
아, 그러나 예, 이거
개발지.
자,
진짜 너무
아, 밀박개발지.
여기서 네, 레인.
예. 여기가 바로 지옥이구나.
네.
<laughs> 자, 젠지
아, 로키!
그래서 저는 로키
로키가
<laughs> 로키 아니다.
고춧가루 하나 1점 추가.
제대로.
자, 들어옵니다. 이거 전부 다 받아내고 와요, 스타로드.
피오 램페이지?
여기서
아, 정리.
아.
하지만 로킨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자, 여기 들어가.
킹스로드
킹스로드와 라베가.
그렇죠, 그렇죠.
올라베가 들어싸움 걸고 있는데요.
네,
와, 그 사이에 지금 헌터스 레인저스를 들이받고
헌터스.
예, 뭐 난리인데요, 지금?
헐크 잡고 지금 난리 났어요.
자, 이러면 네.
헌터스는 이제 능선에서 하나하나 쏙쏙 빼먹고 있습니다. 와우!
와, 석!
와, VS 이렇게
와,
석의
무너지나요?
수류탄 던지는 거 보세요.
수류탄! 와, VSC 탈락!
와, 다 달라 달라 달라.
Killing
Killing spree!
Killing spree.
spree!
와, 이 로키의 나비 효과.
와!
와, 진짜 스노우볼.
자, 그리고
들어와서 멘탈.
멘털.
라베가 탈락.
네, 바로 탈락입니다.
네.
지금 거의 좀 킹스로드도 이게 치명상 입었어요.
그럼 네,
하나 남았거든요, 지금.
와, 헌터스 진짜!
그러면 아예 오, 멘털.
와, 터져요. 자, 이거 레인저스 줄어들고요.
예. 자, 테메리아가
아, 바퀴 깨진 거.
차차차, 오, 와, 정리.
바퀴 깨진 차를, 아, 이건 어쩔 수 없죠.
오, 차차차. 자, 벤치 걸렸고.
네.
자, 이제 멘털 혼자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야,
와, 이거.
이건 굳히기죠. 예.
네. 위키드를 압박했더니 벤치가 잡으러 갑니까?
그렇죠?
잡으러 가나요?
1점도 소중하게
1점!
오피 게이밍 헌터스!
오피게이밍 헌터스!
와! 매치 우승! 돌아온 매치와 헌터스의 반등!
와.
오늘 진짜 기가 막힌 영화 한 편 찍었네요. 2019 HOT6 PKL Phase1 오늘 두 번째 매치 문이 열렸습니다. 오, 이번에는 와, 이게 자초?
자,
어?
바깥, 아, 레인저스 이렇게 무너져.
아!
아, 이거 꽤 많은 킬을 기록했었거든요. 내립니다.
대담한데요, 젠지.
싸워요, 싸워요. 아, 록 지금 맥조라 지금 누웠어요.
아, 여기서 대형 실수.
아, 이거는
자, 로그 좀 뜬 상황이고, 그럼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자, 문 열고 들어가면서 와!
들어가는데 언더 다운, 로키 다운,
오?
막내, 막내.
어?
언더 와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있죠?
아, 이거
네, 맥조라 혼자 남았어요.
아, 이거 맥조라.
네, 이거 맥없이 무너질 수 없을 것
아, 네.
예, 각의 위치 알아야 되는데
같은데요.
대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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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위기.
몰라요. 각 위치 몰라. 봤어요, 이제 봤어요, 각.
네, 이거, 예, 보긴 봤어요, 보긴 봤어요.
자, 아, 점프해서 나오는 거 이미
네, 자, 봐줘야 되거든요. 나오면요.
아,
아, 이런
알고 있죠.
이거는 오른쪽 각이라서,
아,
익세.
예.
문 깨버리고 수류탄 넣어버려도 되고요.
네.
근거리라서 저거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김건희한 블랙나인 선수 있습니다.
문만 깨줘도 돼요.
환희다 소리. 자, 여기 안쪽까지 문 쪽 가로. 저이크!
헐크!
고니 잡고요.
와, 헐크.
들어와서 와우!
댕체!
완벽했습니다.
네, 여기 네, 여기 왼쪽에 동산 왼쪽에 고리 하나
쿼드로가 지르는데요. 이거 지르는 거예요. 예. 원하는 위치 잡으려고 예,
네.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지르는 거예요.
집으로 어디 네.
예, 근데 이게
아니, 운전 실수가
아니 뭐야. 아, 부딪혔어요.
나온대요 여기서.
아, 운전!
이게 뭔가요?
둘이 부딪혔어요.
아, 이보다 더 처참할 수가 없는.
벅이랑 UAG. 아, 브라보도.
이게 같은 팀끼리 접촉 사고가 한번 나서.
네. 항상 운전 조심해야 돼.
아,
우와, 에오 선수 혼자서 돌기 잠깐 제대로
오?
오, 예.
던졌는데요?
어?
숨어 있다가
어?
와!
에어!
에어!
에오?
에어! 자, 돕니다 이거. 에어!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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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예.
뒤지고팔.
오, 예.
뒤지고 예.
이거는
와.
가긴 갔는데
예, 깜짝 놀랐어요.
네.
데리고 왔어요.
예.
거점 딱 지키고 뺏어 먹겠다는 플레이거든요. 아.
레드 끊어냈습니다.
아, 쿼드로 전멸.
네. 그리핀 레드가 먹고 있는 이 자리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나오죠.
그냥 던지면 끝나요.
못 나오죠.
예, 앞에 입구 잡고 있던 던지면
네.
네, 수류탄
끝나요. 나가면 끝나요.
아, 나가면.
예.
지키고 있죠. 잠깐만요.
어?
오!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어이구, 와.
이병! 네, 오, 예.
이게 그 건물 안에 던지다 보니까 이명 현상
와.
네.
때문에 돌아오는 발걸음
예.
그렇죠.
소리가 안 들린 거예요.
소리가 안 났었어요.
와, 최선의 플레이를 했네요.
예. 그런데 이명 현상 때문에.
팀으로 한번 승부 보자!
자, 여기 뒤에서 쏴주고 있거든요. 여기는요.
아, 이거는
아,
아,
아무리 디토네이터여도 너무
그죠.
네.
힘들죠. 너무 힘들죠.
후진입이고 맞으면서 왔고
그렇지요.
디토네이터 탈락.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플레이, 여길 뚫어준다.
네.
정확한 계산입니다.
서로 피오!
자, 그리고 과감하게 과감하게 어그로 끌면서
피오! 피오! 와, 피오!
근데 아, 리드샷이죠. 아, 예.
아,
아!
피오 사망. 예.
불꽃처럼
네. 살아.
네.
자, 그러나
둘 남았습니다. 희생을 주고
메랄드만 남았거든요.
아, 메랄드
이거
하나 잡아주고.
요새
결과적으로 뚫어내는, 와!
우와! 와우!
글쎄, 와,
아, 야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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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이나요?
아니 저
저게 보여요?
이게 보이나요? 와, 보였네요.
헐크!
살짝. 자, 세 명이. 아!
아, 이노닉스.
아, 체력.
와, 이걸 정확하게 들어갔네요.
네, 이노닉스 선수 수류탄 하면 정교함이 최고입니다.
네. 레인저스
램페이지.
와, 레인저스 무너뜨렸고요.
무너졌습니다.
네.
네, 잘 끊어냈고요. 에이곤.
아, 그리고 또 이거, 네,
라베가 에이모 전멸.
네. 포스도 무너진 상황.
아니, 지금 VSG.
이거 네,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대처가 어렵습니다.
킬 쓸어 담고. 네, 그래서 밖에 있는 선수들은 문이랑 창만 밟으면 돼요.
자, 그래도 일단
오히려 기절당했어요.
네.
아카드 기절.
자, 이렇게.
아카드 기절.
아, 문이 하나라.
그리고 각 기절 시켰고요.
자, 철제문이라서 뚫리진
자, 갑니까?
네.
않는데, 아, VSG!
네, 10kill. 와! 자, 이제 옵니다.
자, 에이곤도.
에이곤도 와요.
아, 그래도
예.
물어뜯기 위해 옵니다.
자, 그래도 예, 이노닉스.
에이곤 한 명 남았습니다. 이노닉스.
네.
히반스 선수도 있는데요.
히반스 쏘죠. 정리.
그래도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해요.
제프로카 들어와.
네,
네, 킹스로드 전멸이고요.
나오네. 오는 거 잡으면 돼. 오는 거.
네, 위쪽에서 점프해서 뛰어내리는 것만 잡아내면
네, DPG 에이곤도 전멸.
네.
저거 위쪽에서
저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위 머리 머리 머리.
아카드!
아카드!
네, 나오네요. 킬링 spree.
10kill killing spree!
자, 두 명 남았고요. 예, 문 하나.
여기서 위에서 뛰어내는 거. 스타로드!
서로 한 명, 한 명, 한 명.
스타로드.
1대1 아닌가요?
잠깐만요.
1대1 아닌가요?
한 명, 한 명, 한 명.
자, 이거
1대1 한 명, 한 명.
위쪽에서
하나, 하나,
극적인 순간.
1대1!
하나, 1대1.
마지막 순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요.
티용! 아, 근데 자기장!
티용! 아!
아!
SK텔레콤 T1!
SK텔레콤 T1!
티용 살았어요!
<laughs> 이게 스타로드 선수가 건물 내부에 진입해서 확kill 내고
우와, 망령싸요!
네.
다시 뛰어오는 순간에 자기장에 타버렸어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레인저스까지?
자, 잘 찔렀는데 예.
어우, 라베가 마을.
이거 제가 봤을 땐 높은 곳 거기 철탑, 아, 그죠.
아, 여기.
아, 저거였나요?
노브에는 예, 이런 예, 구조물이 많거든요.
오네요. 천사가 내려옵니다.
네.
아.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요.
그렇죠.
<laughs>
내려와서 이제 손을 이렇게 대주겠죠.
<laughs> 예, 바로 나오네.
구원의 손길.
구원.
네. 라베가 에이모 선수들이 속속 들어오기는 시작하는데
예.
네.
와!
와우.
포위하는 형태로 지금 자리를 잡는 모습이거든요.
아, 와.
오!
어우, 예.
흥건!
와, 용사? 한 점으로 좀 들어가는 킹스로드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고.
아, 맞으면서 들어가는 건데 와!
아, 하나. 흥건 진짜 집중력.
흥건 진짜 킹스로드 수호신.
아니, 다시 전력 유지를 했는데요?
자, 마울. 와!
와!
피반스.
피반스가 드레이브 기절시켰고요. 이걸 라베가 에이모 이전투 패배하면 진짜 사기가.
네.
예. 다시.
자, 피반스 크레이트.
자, 확kill 내러 가야죠.
자, 큰 건 죽었어요.
피반스. 오, 킹스로드!
와, 피반스!
라베가 에이모 전멸!
와우! 자, 그냥 차나탄 같이 이동한 안 내리는 내리나요?
자,
내려요!
어!
아, 내려요!
아, 이거는 영락, 예.
VS야!
아, 또 내려요!
영락 없이.
악몽과도 같은.
VSG 밀배만 오면 이거는 좀 걸어가야 되는 팀들.
어?
아!
VSG. 이쪽에서 사고 나면 이거는
자기장 지금 세 번째 자기장에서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시간이 많이 끌리고 여기서
이걸
엔투스포스가 또!
아, 이게
아!
아,
사고 한 번이 좀 이렇게.
예, 행군을 하는 느낌. 훈련은 전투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헌터스 무너지네요.
예, 왔어요.
왔어요!
자,
어?
어?
아, 타이밍.
아,
잘 바꿨는데요.
예.
빠뽀.
예.
자, 올라가는 그 길목 쪽에서 이제 레인저스와의 대결이거든요.
네.
이 싸움 중요해요.
아, 이
자, 그리고
성장.
말씀드린 그 멀리서만, 네, 멀리서만 보다가 가까이 오는 거 경계를 늦추는 바람에,
세 방향, 네 방향에 싸워. 서로 싸워요, 여긴. 네.
자, 그리고 에이곤이 젠지를 지금 거의 뭐 박살냈거든요.
A군이 정리하고 있어요. 뒤에서 오거든요.
가게 수류탄 들고 가서 던졌어요.
던져주고.
아, 이거 알아요.
자, 아니, 예.
자, 넣었어요,
안에서 넣었어요.
잘 넣었는데요?
넣었어요.
아, 같이 가네요.
아!
와!
와서 또 살리고. 하지만 안쪽에 있거든요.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아, 세 개 더 있어요.
각 하나, 각.
세 개. 각 수류탄 각.
회복.
구상 먹고 있는데, 아, 위키드가
와, 디토네이트가 오네요.
디토네이터.
정리합니다.
예.
그리고 김곤희 선수가 이쪽에서 매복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인데요.
네.
자, 먼 곳을 보다 보면 가까운 곳이 안 보이죠?
와.
하나, 하나.
하나.
ATK. 아, 둘이 같이 왔습니다.
아! 인디고밖에 못 들어갔어요.
네. 자, 그래도 블랙나인 선수 성장.
그런데 예, 이렇게 또 선택권은 있어요.
던져주면
어?
APK는 수류탄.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어? 수류탄!
큐트!
잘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야크 기절.
예.
하지만 못 삽니다. 이거 못 살아요.
예.
아!
버스 전멸.
네, 정리가 좀 됐습니다. 큐레이트가.
아, 엘카!
와, 엘카.
아, 근데 이거 라베가 너무 좀
정말.
무기력하게 맞는 느낌인데요.
네.
그렇죠.
예, 상대가 어떤 플레이를 할 가능성에 대해서 다 고려를 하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피해를 좀 예.
그래도 뒤로 돌아갔던
그래도
알파카.
알파카가
네.
피반스 선수가 좀 나왔고 나왔습니다.
자,
뒤로 돌아요. 피반스 여기서 몇 명? 하나, 둘, 둘.
그렇죠.
아!
와.
정리됐습니다. 한 명 있고 쿼드로까지 꼈습니다.
자, 쿼드로 미리 쏴주면서
세 팀이거든요. 자, 하나 끊어내고 한 명
아.
하지만 레이닝 반격
잡혔습니다. 지금 디토네이터가 에피케이스. 오우!
천천히.
제프로카가 자, 무너지고 있습니다.
네, SKT 갈 곳이 없었어요.
오, 바꿔요? 자, 세 명이 3명 쓰러지면 SKT 2명 돼요.
아니 그리고 디토네이터가 진짜 참 예. 포지셔닝이 과감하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네.
자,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원투
와우!
에더 기절.
펀치 날려주면서
에더 기절.
와우!
아, 디토네이터 이 게임 잡아나갈
디토네이터.
네, 와, 자기장도
준비합니다.
디토네이터!
이쪽이에요.
수류탄!
부활의 디토네이터.
수류탄까지!
와, 이스코.
이스코!
에더 마무리했고요.
자, 그래서 힘으로 한번 위쪽 찍어 누르면서 다른 팀들 다 내려다볼 수 있는
네.
정말
맥치 제프로까지
그런 위치.
제프로카 쏴봤지만 지금 유효타가 안 들어갔어요.
위키드와의 맞대결. 대략 위치는 합니다만 정확합니다.
그렇죠. 수류탄!
오! 와! 위키!
와, 진짜 대단하네요. 디토네이터 지금 동시에 두 스쿼드 또 상대하고 있는 거예요.
디토네이터! 네, 자, 오른쪽에 아쿠아5가 오른쪽을 맡았거든요.
그렇죠.
혼자서.
와,
우리에게 밀리터리 베이스 원은 어디로 떨어졌는지 상관없다.
네. 자, 이렇게 되면요. 자, 맥틀과 지금 4명, 4명 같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는 포커싱, 화력 집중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상황인데, 자, 그걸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곳이
네.
야, 진짜
와, 피오까지
디토네이터죠.
디토네이터.
안 놓쳐요.
자, 점자기장에서 히카리
와, 디바!
그리고 디토네이터는 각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몇 초 안 되는 그 짧은 타이밍에 적을 기절시켜요, 대부분.
네. 네. 지금 레이니 선수 혼자.
말도 안 되는 샷 집중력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기절시켰어요!
와, 또 이스카!
또! 틈만 나오면
디토네이터!
와, 멘탈 잡고
정말
완벽합니다.
자신감이 좀 지나친 그런 모습이
와우!
아니!
나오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었는데요.
위키드.
3라운드에서 얘기하는 것 같네요.
이번 경기 위키드.
디토네이터, 우리 원래 이 정도 하는 팀이에요.
네,
아, 시작해요!
히카리!
11kill입니다.
Killing spree!
Killing spree!
레이닝.
박살냈어요!
와.
맥스를! 맥스 거의 풀 전력이었는데 박살냈어요.
네.
4대1이에요.
그렇죠.
디토네이터 우승입니다, 이거.
레이닝은 그냥 쏴도 돼요. 쏴도 돼요.
와!
와, 디토네이터 다시 한번 부활.
디토네이터!
우리는 최고의 전성기다를 이번 매치에 보여주네요.
와, 정말 충격적인 경기력을 최근 뭐 지난 경기들에서 많이 보여주긴 했지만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느낌의 그런 포스입니다.
아, 네 번째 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에란겔이고요. 자, 야크 선수가 잡혔네요. 언더 선수에게. 오?
그렇네요.
오? 인디고?
에이고,
와, 이거 에이곤.
포스 지금 에이곤한테
네.
아, 그죠. 엔투스포스가 가장 좋아하는 집이긴 한데 상대가 에이곤이네요.
네.
아, 또 만났네요.
헌터스 만났습니다. 지금 VSG와.
VSG 어차피 여기는 대치 중이니까.
네.
네.
지금 포스 힘들어요.
자, 근데 제너럴 게이밍이 보여줬던 그
또르르
내려와서.
마이크로 우지처럼 한번 해볼 수 있잖아요. 아!
네, 갔습니다.
동선이 겹치는 모습!
자, 내리고 싸워요.
자, 이거 잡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젠지가 인원 배치를 좀
디토네이터.
위치 바꾸네.
넓게 하고 있었는데 약간
아, 이거 수류탄 들었다가.
아! 핀!
네!
핀 뽑았지 않았나요?
아, 매복하고 있었어요.
예.
아, 그 자리에 터졌고요.
그렇죠. 사실 여기는 빠르게 정리하고
그렇죠.
아, 진짜 에이고.
이동 선택해야 되거든요.
캉! 자, 끊어내고 지금 정리하고 들어가도 또 거기에 킹스로도 있거든요.
디토네이터도 힘들어 보입니다, 이번 라운드. 네.
와, 각 방금
네.
자, 그리고 예.
한 명 기절.
자, 봤죠?
1대1!
봤죠? 서로 봤어요?
1대1!
저
1대1 가!
서로.
사이로, 저 사이로.
아!
아!
아카드!
신인 중에서 가장 빛나는 아카드 선수입니다.
네. 자, 그 틈을 기켄이 어떻게 노릴 것인지.
네, 수류탄.
와!
아!
걸렸어요.
자, 그럼 밀어야죠. 라베가 승부수입니다.
네. 헌터스가 이제 내려와요. 이제 내려오는데 진작에 내렸으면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네. 잡아! 하나!
기캔.
기켄!
듭니다만, 자, 보죠. 보죠.
자, 들어와요.
자, 네.
또 와요. 4명 들어옵니다.
아, 헌터스.
그리고 레인저스와 맥스틸도 싸우고 있고요.
레인저스 끌어냅니까? 자, 저 들어오는 싸움이거든요.
오.
자, 헌터스.
자, 이거 기캔.
벤츠 옵니다. 이번 싸움 중이에요. 가게! 아!
아, 기캔.
아!
아!
자, 하나.
어?
자, 알파가 기절.
자, 완전히
와, 라베가 여기를.
네, 저 끊어내고 있어요. 석!
아, 예.
자, 헌터스 지금 정리가 되고 지금 피오 누워있거든요. 여기 살립니다. 살렸어요.
자, 일단 확킬부터 내고 시작을 해야죠.
아, 내려오다가! 아!
아, 라베가!
아!
네, 레이닝 선수가 지금 잡아냈습니다.
사실 저는요, 라베가가 이 지역 공략에 성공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그렇죠.
네.
훌륭한 전투력 보여줬고,
아, 무너졌어요.
아, 젠.
자, 스켜 잡아냈습니다. 에스터.
젠지 그쪽에서 이쪽 지역의 움직임을 계속 체크할 수 있거든요.
네, 수류탄 먼저 던져주는데 그 위치로.
자,
자, 엑소로 하나 더.
오,
네,
어우!
예.
자, 기차.
네,
백조라!
바리케이트.
아, 네, 이 정도 위치.
젠지 저번에 이 국면에서
자,
아, 밀어요!
밀어버리나요?
밀어요! 밀어요!
티민!
받아보려고 했어요. 받아보려고. 아, 그런데 이거는
아, 넘어갔어요.
아, 이게
자, 하나.
왜 이렇게 더
아, 아니.
아, 이걸! 자, 로키 혼자 남았습니다.
지난번에도 여기 근처에서 젠지가 맥없이 무너진 적이 있었는데,
터졌습니다.
아, 젠지 전멸, 젠지 전멸.
APK가 정리했습니다. 젠지 무너졌어요.
예, 젠지 전멸. 자, 이거
자, 요걸 막아줘야 될 것
자, 라베가 가나요?
질러봤는데요?
같은데요.
질러요?
질러봤어요.
네.
질러봤어요. 라베가 에이모.
질러요?
자, 여기서
지르나요?
자, 이거 붙었어요.
양보 없죠 이거?
자, 이번 싸움
네.
자, 수류탄 바로 던지면서 해줘야 되는데 교전을 많이 했어요.
오른쪽. 예, 와! 마을!
자, 서로 기절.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샷, 샷.
하나 더, 하나 더.
벨로아!
펠로아.
아!
아, 알파카 지금 잘 피했고요.
예.
비노가 하나 잡아냈습니다.
자, 라베가 저력이 대단한데요.
팔라스.
네, 팔라스 넣었고요.
장난 아닌데요, 전투력?
자, 전력 유지하고 체력 회복할 시간 벌어주는 거 보세요 지금.
네, 던졌어요.
자, 그리핀 레드가 이렇게 되면 웃는데요.
와우!
오.
알파카 술탄 정확했습니다.
네.
전투도 다 이긴 거고요, 지금까지.
네.
그쵸.
서쪽을 정리한 팀은 APK.
자, 벨로아 기절.
섬광탄 던지고
네. 오!
어?
자, 에이모가
크랭크. 잠깐만요.
엎드리고 있다가
드래브가?
두명 잡아나. 아, 큐레
와,
예.
무너졌습니다.
라베가 시간이 좀 부족해요.
자, 전력 유지가 좀, 오, 델치.
근데 아, 네,
네. APK도 무너집니까? Killing spree.
Killing spree.
자, 보이스 선수가 지금 누워있는 상황이고 그리핀 레드는 네, 좋은 집 잡았거든요.
자, 레드는 현재 빵kill이거든요. <laughs> 0kill인데
그렇죠.
큐레이트가 변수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큐레이트가
라베가 쏘나요? 예. 그래도 이제 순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화염병도 들고 있긴 한데요.
네.
여기서 쏘면 포커싱 되거든요.
자,
<laughs>
네.
그렇죠.
네, 다 예,
자, 점자기장
자.
버리고.
10초 뒤에 줄어들고 큐레이트
<laughs>
네, 변수.
아예 안 쏘여요.
저 도로 한가운데 있는데.
네!
또는 안 봐, 저기 있는 거 생각도 안 해요 지금 얘.
도로 한가운데 있는데.
왜 안만 보거든요.
<laughs> 아!
배제하고 있죠, 배제.
네.
배제.
이러다가 아이 컨택 하면은 그때 쏘겠죠?
예. 자.
아,
네.
아!
APK 제일 타겟!
자, 큐레이트가 쏴요.
네. 예. 근데 맞았어요. 아, 그리핀 레드가 쏴줬어요.
네,
그렇죠.
네.
쏴주고 지금 비노 기절.
비노 기절시켰고요.
비노 하나 지금 기절시키고 갔거든요.
자, APK부터 정리를 해야 됩니다.
상황 점이에요. 예, 샷대결 살아남아야 됩니다.
자, 제일 타겟!
APK
네.
그 다음에
눈치 게임.
자, 그리고 그리핀 레드. 그리핀 레드.
네, 레드가 이용하나요?
근데 예, 큐리어스 먼저 기절당했어요.
네.
자기장 맞는데요.
아,
아!
자, 잡아내고 있어요.
보이시 잠깐만.
자, 그러면 자, 이거 전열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자, 필드전이에요.
예, 갑니다.
힘싸움이거든요.
필드전!
KYH 필드 크랭카라 크랭카 레이디.
메가드 기절! 와, 레이디!
샷 대결 눈에 보이면 이거는 본능싸움.
와, 라베가 엄청난 전투력입니다.
브레이넥 혼자예요. 브레이넥 혼자예요.
네.
브레이크!
브레이넥 하나 둘 잡으면 안 돼요.
브레이크!
안 돼.
아!
아, 라베가!
아! 라베가!
라베가 헌터스 잡아내고 난 이후에 A 동쪽을 지금 평정하고 난 이후 큐레이트 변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다가 살아남으면서 매치 우승. 오늘 매치 1위
라베가!
아, 라베가
라베가 46점 대박.
한 방에.
예, 지금 순위권에 있는
네.
네.
팀들이 네 번째 매치 광탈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46으로 라베가 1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야, 이게.
종합 1위.